여러분 안녕하세요. 예전에는 사진을 찍어서 인화를 하는 것이 일반적이었다면 지금은 사진을 찍어서 편집하고 공유하는 것이 일반적인 일이 되었습니다. 그러면은 우리가 이 갤러리에서 사진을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갤러리 눌러주시고요. 갤러리에서 내가 편집하고 싶은 사진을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. 예, 아주 귀엽게 생겼네요. 이 사진을 편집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하단 메뉴 중에 두 번째 있는 연필 모양의 메뉴를 눌러주시면 됩니다. 지금 하단에 보시면 3단으로 해서 지금 메뉴가 편집할 수 있는 메뉴가 나와 있습니다. 먼저 이 가운데 있는 이 조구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부분 가장 많이 쓰는 저도 메뉴 중에 하나인데, 외부에서 특히 풍경 사진 같은 거 찍으셨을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수평이 제대로 맞아줘야 이 사진이 안정적으로 좋게 보인다는 것이죠. 그게 안 맞았을 때 여기서 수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상단의 좌측 메뉴에서부터 보면 이 메뉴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사진을 회전시켜서 저장하는 메뉴입니다. 두 번째는 좌우 반전이죠. 이렇게 좌우를 바꾸어서 사진을 변경시킬 수 있고요. 세 번째는 사진의 사이즈를 1:1이냐 4:3이냐 이런 식으로 비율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우리가 인스타에 많이 사용하는 1:1 비율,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시면 바로 1:1로 저장이 되고요. 저장하시기 전에 이 사진에 이렇게 위치를 옮겨서 가장 좋은 위치로 선택해서 저장하실 수도 있습니다. 요 네 번째 메뉴는 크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초기화를 시키고요. 초기화된 상태에서 이 올가미를 이용해서 뒤에 배경을 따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흔히 누끼를 딴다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하는데, 뒤에 배경을 없애주는 그런 작업이 되겠습니다. 해서 확인 눌러주시면 와우, 배경이 따졌죠? 이 뒤에 있는 이 부분들은 실제로 이제 투명한 부분이 되겠습니다.
이게 배경을 따서 활용하실 수 있고요. 다시 초기화해서 가장 밑에 있는 메뉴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밑에 있는 이 좌측 메뉴는 요 조정자들을 이용해서 사진의 사이즈를 변경시킬 수 있는 메뉴입니다. 이런 식으로 바꾸면은 요 안에, 요 조정자 안에 있는 사이즈로 사진이 저장이 되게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필터입니다. 필터는 가장 많이 우리가 사진 편집 중에 사용하는 기능인데, 저는 요 자동 기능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렇게 흑백으로도 가능하고 다양한 메뉴가 있으니까 이 필터를 적극적으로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스티커 메뉴입니다. 이 스티커를 요 밑에 메뉴 중에서 선택을 해서 삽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시고요. 이렇게 모자를 예를 들어서 이렇게 씌워준다든가 해서 하실 수 있고요. 요거는 이런 식으로 코너에 있는 조정자를 이용하시면 회전이나 이런 부분들 가능하고 축소도 가능하고요. 이렇게 해서 스티커를 넣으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는 텍스트 입력창을 만들어서 텍스트를 입력하는 기능입니다. 자, 여기 텍스트 입력창 지금 보이지 않지만은 형성이 됐고요. 여기에서 이렇게 입력을 한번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텍스트가 형성이 됐죠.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마찬가지로 텍스트 창도 이동이 가능하고 회전도 가능하고 또 확대도 가능합니다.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요걸 편집할 때는 요 밑에 이런 색상 변경이 가능합니다. 색상 변경이 가능하고, 그 다음에는 요 텍스트의 뒷 배경을 이렇게 바꾸실 수 있어요. 반투명으로, 완전 투명으로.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잘 아시다시피 정렬입니다. 좌측 정렬, 우측 정렬, 가운데 정렬. 그리고 맨 좌측의 이 부분은 글자체가 되겠습니다. 글자체를 변경이 가능하겠습니다.
그래서 이런 식으로 텍스트 상자를 이용해서 이 글씨를 사진에 삽입하는 그런 부분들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 이 부분은 펜 기능입니다. 펜은 지금 여기 눌러 보시면 여러 가지 펜이 있습니다. 지금 일반적인 펜도 있고요. 캘리그라피 펜도 있고, 그 다음에 형광펜도 있습니다. 요거는 지금 모자이크 펜입니다. 특히 이 모자이크 펜 같은 경우에는 사진에서 특정 인물의 얼굴을 이렇게 지워야 할 필요가 있을 때 많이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사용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모자이크가 되죠. 모자이크의 사이즈도 변경이 가능하고요. 당연히 이 부분에서 다른 펜을 선택해서 이렇게 쓰실 수 있습니다. 글자를 쓰신 부분에 대해서는 되돌리기도 할 수 있고요. 지우개로 바로 이렇게 지우실 수도 있죠. 네, 여기까지 다양한 그 편집 기능에 대해서 알아봤는데, 이 부분 여러분들 잘 모르시고 계셨다면 지금부터라도 내가 나만의 사진 이런 부분들 꼭 만들어서 가까운 분들과 공유하는 즐거운 스마트폰 생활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